팀 7월 발표 자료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청녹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다이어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6월에 한 아이디어 구체화를 바탕으로 현재 디자인 단계에 있습니다. 다이어리는 굿노트로 제작하고 속지에 강아지용, 고양이용을 모두 포함하여 자유롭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현재 디자이너를 섭외할지 아니면 저희가 계속 디자인을 맡을지를 고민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청녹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손글씨 해시태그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멸종위기 동물을 살리자는 의미에서 살리자로 삼행시를 적어 청녹을 태그하는 캠페인이었는데요. 청녹은 이 캠페인을 단지 온라인으로만 진행하기보다는 오프라인으로 연장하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하고 지난번에 따로 컨택하였던 지역아동센터에서 멸종위기 동물과 환경을 주제로 한 교육을 진행하자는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이 캠페인에 대한 구체화 및 진행은 8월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청녹은 7월 단기 캠페인으로 생수 판매 기업들에게 라벨을 제거한 제품을 출시해달라는 취지의 메일을 보내는 캠페인, 제로웨이스트 숍을 홍보하는 캠페인을 기획하였습니다. 22일 현재는 메일 작성과 피드백, 그리고 제로웨이스트 숍 홍보 게시글 제작 단계에 있으며 7월 마지막 주에 모든 계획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8월 청녹은 다이어리 디자인을 완료하고 지역아동센터 교육 캠페인을 기획하고자 합니다.